문제 보면은 숫자 3개가 있는데 4자리 자연수를 만드는데 조건이 좀 까다로운 편이에요. 두 가지 조건이 있는데 적어도 2개 이상의 숫자를 사용한다. 가령 3333 이런 건 안 된다라는 거죠. 그리고 같은 숫자는 연속해서 나올 수 없다라고 되어 있는데 가령 내가 1, 2, 3, 3 이런 것도 안 돼요. 그렇죠? 이런 걸 다 제거하고 3, 1, 2, 3 이런 건 괜찮아요. 맞아? 자, 이런 문제가 나오면 이거는 일종의 삽질인데 범주를, 카테고리를 정확히 구분을 해야 돼요. 하나씩 하나씩. 그래서 한 개씩 따로따로 세줘야 된다고. 그럼 내가 어떻게 구분을 할 거냐면 일단 숫자를 두 개만 쓰는 경우를 일단은 골라볼게요. 가령 내가 A랑 B로 표현을 할게. 가령 AAAB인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. 그쵸? 가령 1123이나 뭐 2221 이런 경우를 말하는 건데 이거는 절대 불가능이야. 왜? 같은 숫자가 연속을 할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. 맞아요? 얘는 날리세요. 범주에 들어가지 않지요? 그 다음 그러면 A, A, B, B 요런 구조는 가능합니다. 왜? 요렇게 뭐 1, 1 2개, 2 2개면은 어떤 식으로 가능해요? 1, 2, 1, 2나 2, 1, 2, 1 이런 게 가능하죠. 따라서 얘는 좀 이따 세주겠다라는 거예요. 알겠죠? 됐어요? 숫자 두 개를 쓰는 경우는 이 경우밖에 없습니다. 다 됐죠? 그럼 그 다음 숫자 세 개를 다 쓰는 경우를 봅시다. 숫자 세 개를 다 쓰는 경우는 A, A, B, C 이런 경우만 보면 됩니다. 선생님, A, B, B, C도 있고 A, B, C, C도 있잖아요. 그걸 내가 따로 볼 게 아니에요. 그냥 뭐야, 숫자 두 개가 지금 중복한다라는 거에만 주목을 해가지고 이 A에다가 1을 넣을 수도 있고요. 2를 넣을 수도 있고 3을 넣을 수도 있어요. 그러면 그 세 가지 경우가 다 나오는 거죠. 그지? 따라서 내가 풀어야 될 경우는 딱 두 가지야. 이 두 가지 경우를 각각 계산해서 정답을 구하면 답이 나올 겁니다. 자, 일단은 A, A, B, B를 먼저 봅시다. 나 이거 어떻게 할까요? 숫자 두 개를 일단 고릅시다. 숫자 두 개를 고르는 경우의 수는 3C2로 잡읍시다. 그냥 세 개 중에 두 개 고르면 되죠? 그치? 왜? 두 놈의 개수가 같으니까 이렇게 고를 수가 있는 거예요. 자, 그럼 두 개를 골랐어. 그럼 두 개를 만약에 2와 3을 골랐다면 2, 3, 2, 3 또는 3, 2, 3, 2 말고 전혀 불가능합니다. 나 조건 때문에. 그렇죠? 따라서 그 두 가지밖에 없다. 2만 딱 곱하면 땡이에요. 내가 빠뜨린 거 있습니까? 없는 것 같아요. 그렇죠? 내려옵시다. 그러면 2번으로 내려와서 자, 일단은 A, A, B, C를 지금 적을 건데 숫자를 고를 거예요. 숫자를 어떻게 고르냐면 지금 이 얘기는 뭐냐면 1, 2, 3이라는 세 개의 숫자 중에서 한 놈은 두 번 써 라는 거죠.
그 한 놈이 누구인지를 먼저 고르면 1만 두 번 쓰는 경우, 2만 두 번 쓰는 경우, 3만 두 번 쓰는 경우 총 세 가지가 있죠.
네.
그렇게 3을 곱해서 시작을 합니다. 됐죠?
네.
그지?
네.
자, 그러면 숫자가 골라진 거죠. 골라진 이후에 그럼 만약에 1, 1, 1이 두 개고 2, 3 이런 경우에 얘를 배열을 할 때, 얘를 배열을 함에 있어서 어떻게 생각하면 쉬울까? 어떻게 생각하면 쉬울까?
1
자, 지금 내가 요놈 때문인 거죠? 그 연속으로 사용을 못하니까 막 얘기하세요. 1을 연속으로 사용을 못하게 하기 위해서 방법은 두 가지예요.
해요.
전체 경우의 수에서 연속하는 경우를 제거하는 경우. 그게 더 쉬울 것 같아요. 아무리 생각해도. 그죠? 일부러 연속을 안 한 경우를 셀 수도 있긴 한데 사실 머리로 사실 셀 수도 있습니다. A 두 개가, 즉 1 두 개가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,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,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 세 개밖에 없을 거잖아. 이해돼? 그러니까는 빈자리가 네 개가 있으면은 1 두 개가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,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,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 세 가지밖에 없죠. 그 각각의 경우마다 나머지 2, 3은 자리를 또 각각 바꾸겠죠. 그럼 3 곱하기 2로 계산할 수가 있겠죠? 그게 6이라는 거예요. 그런데 실전에서, 맞아? 실전에서 난 이 6이라는 숫자가 좀 불안하다 치자. 그럼 불안하면 내가 아까 말했던 전체 경우의 수에서 그 연속되는 경우를 제거하는 방식으로 똑같이 6이 나온지 한번 확인을 해주는 것도 좋습니다. 알겠죠? 그럼 전체 경우의 수는 어떻게 생각할 수 있어요? 전체 경우의 수는 4개의 알파벳을 배열을 하는데 단 중복된 게 지금 2개가 있으니까 2팩으로 나눠주면 되겠죠? 여기서 뭘 빼겠다고요? 1, 1이 지금 겹쳐서 같이 버스를 타고 가는 경우를 제거하겠다는 거죠. 1, 2를 버스를 태우면 얘들을 배열하는 경우의 수는 3팩이에요. 맞습니까? 따라서 3팩을 제거해주면 너희들이 요거 계산해보면 얘가 12 빼기 6이 돼서 정확하게 또 같은 숫자가 나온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쯤 되면 나는 확신이 드는 거예요. 내가 맞았구나. 됐어요?
네.
그럼 계산만 해주세요. 이거 밑에 놈 18이고 위에 놈은 6이에요. 18에다 6 더하면 24. 정답은 1번. 됐죠?